자, 저번에 올라왔던 힙 flexion이라는 운동 관련해서 같이 촬영했던 이제 홍창민 선생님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하고 그때 나왔던 운동 동작에서 어떤 걸 오늘 할 거죠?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저번 시간에 이제 대부분의 모든 소도구, 이제 모든까지는 아니지만 세 가지 소도구를 이제 저희가 보여드렸어요. 근데 그 세 가지 소도구를 이제 그냥 문구로 딱딱 말씀드릴 게 아니라 저희가 한 개의 소도구를 정해가지고 그때 했던 동작에 대해서 이제 좀 차근차근 세세하게 이제 리뷰하는 영상으로 오늘은 제작을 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로 선보일 게 지금 보이시듯이 이제 다이나믹볼이에요. 다이나믹볼인데 다이나믹볼은 대체적으로 사람들이 이제 보시기에 좀 패스도 하고 아니면은 뭐 내려 찍고 그 다음에 이제 던지는 그런 훈련 용도로 좀 많이 사용되는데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다이나믹볼은 3kg입니다. 3kg. 저희가 지금 세 가지 무게 갖고 있는데 3kg고요. 그 다음에 4.5kg, 6kg가 있는데 지금 제가 갖고 있는 3kg만으로도 충분히 웬만한 분들은 훈련하고 영상을 써도 되니까 운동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다이나믹볼로 그때 운동을 하면, 그때 영상에서 나왔던 운동 동작을 하면서 설명을 하게 될 텐데, 그러면 아까 말씀하셨듯이 3kg, 그 다음에 4.5kg, 6kg 이렇게 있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럼 무게에 관해서는 이제 더 무겁게 또는 더 가볍게 했을 때 3kg만으로도 괜찮다고 하셨다는 거는 무게에 관한 상관은 크게 없다는 거네요.
무게 상관은 크게 없는데 제가 이제 기준은 설명드린 기준은 약간 이제 일반인 분들 기준이에요. 근데 원래 이 다이나믹볼이 선수 트레이닝 용으로도 제일 많이 쓰고 있는데 일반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써보신 이력이나 경험들이 많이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 일반인 기준으로는 3kg만으로도 충분하지만 일반인 중에서도 근력과 근파워가 만약에 굉장히 높다라고 하시면 그때부터는 무게를 조금 더 상향시키는 게 옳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때부터 천천히. 그러면 가볍고 만약에 내가 이걸로 수행 능력이 된다 하더라도 연습은 가벼운 거에서부터 해서 조금 조금씩
그렇죠. 왜냐면은 굉장히 큰 다이나믹한 동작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순간적으로 이제 부상이나 위험이 되게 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점진적으로 천천히 무게를 올라가심이 맞습니다.
무게를 올라가면서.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운동에 대해서 저번에 힙 flexion이라는 영상에 나왔던 동작을 하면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 주실 건데요. 그러면 첫 번째 동작이 어떤 건지 혹시 저한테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네. 고관절에 이제 굽힘 동작을 대부분 이제 주로 했는데 고관절의 굽힘 동작 안에서도 고관절의 굽힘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듯이 이제 무릎을 올리는 행위 자체 동작을 고관절의 굽힘이라고 해요.
네.
근데 꼭 얘네들을 이제 다이나믹 볼이라고 해서 꼭 패스, 그 다음에 이런 용도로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굽힘 동작 안에서도 트레이닝을 진행할 수 있어서 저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은 이제 리뷰를 해볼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영상 같은 경우에는 앞굽이 포지션을 조금 진행을 했어요. 앞굽이 포지션을 진행을 해서 물론 버티는 것도 상당히 쉽지 않습니다. 버티는 것만으로도 각도만 정말 잘 잡아주시면은 내가 그냥 단순하게 발목이랑 무릎, 허벅지로만 버티는 게 아니라 충분히 내가 우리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관심을 기울여서 하는 엉덩이 부분 있죠. 중둔근에서도 충분한 효력을 발생할 수 있고요. 활성화를 도울 수 있고, 그 상태 안에서도 이제 간단하게 앞으로 내밀고 앞으로 내밀고 아래로 내밀고 그 다음에 또 위로도 내밀면서 이런 동작들을 가볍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우선 동작을 한번 해보고 거기에 관해서 궁금한 사항을 한번 말씀을 해 드려볼게요.
네.
방금 하신 대로라고 말씀을 하시면은 앞굽이를 취하는 거잖아요.
네.
그냥 뭐 아무렇게나 앞굽이를 취하면 되나요? 아무렇게나?
네. 앞으로 기준이 조금 애매한데 이제
네.
앞굽이 자세 같은 경우에는
네.
이제 약간의 무릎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너무 90도 각도까지가 아니라 그 상태에서 조금 더 올려진 45도 각도 안에서 뒷발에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약간 굽히셔도 상관은 없는데 완전히 펴주시는 게 그래도 각도를 잡기가 더 수월하고요.
네.
그 상태에서 대부분의 모든 분들이 하체로 힘을 처음에 버티시다 보니까 힘들어서 이제 상체를 세우는 경우들도 되게 많아요.
네네.
근데 상체를 세우다 보면은 분명히 무게를 잡고 있거나 서 있는 상태 안에서도 이 허리 부분에 무리가 가기가 조금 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엉덩이 자체를 확실하게 뒤로 힌지라고 하죠. 힙힌지 자세를 만드는 것처럼 엉덩이를 뒤로 빼주신 후에 상체를 45도 각도로 내려주시면서 포즈를 취해주시는 게 앞굽이 포지션이라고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선생님이 말한 대로 한번 포지션을 취해볼게요.
네. 포지션 보면은 그렇죠. 이런 경우에서도 너무 변수가 많아요. 이런 경우에서 변수가 많은데 사람들마다 기준이 틀리겠지만 무릎을 되게 앞으로 많이 가시는 분들도 있고요. 아니면은 완전히 그냥 유연성이 굉장히 좀 좋다 보니까 무릎을 완전히 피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약간 굽힌 상태 유지하시고 무릎이 딱 발끝 기준 선만 유지하도록 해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뒷발에 있는 뒤꿈치를 든 상태에서 무릎을 펴고 엉덩이를 빼면서 천천히 상체를 구부리시죠. 근데 이때 상체를 구부리라고 완전히 또 이런 이제 척추 같은 경우가 굽힌 동작, 말려있는 동작이 나오시면 안 되겠죠.
이렇게요?
네, 그렇죠. 이렇게 완전히 말려 있으면은 오히려 내가 중둔근으로 버티기보다도 허리로 버티는 부하가 조금 더 갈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그래도 반듯하게 정렬적으로 펴주심이 옳습니다. 이렇게. 네. 웬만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상태에서 어느 정도 좀 버티기만 해도 허벅지나 발목으로 많이 버티시긴 하는데 이제 힘드실 거예요. 근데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조금만 더 뺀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각도만 만들어 주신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충분히 우리가 원하는 타겟의 엉덩이 부분의 활성화를 도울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자세는 이렇게 잡아놓고 그대로 앞으로 뻗으면 되는 건가요?
네. 그렇죠. 밑으로 처음에는 한번 뻗어보시고요. 밑으로부터 먼저 한번 뻗어보시고 그 다음에 접었다가, 그렇죠. 그 다음에 다시 이번에는 정면으로 뻗었다가 접었다가, 네, 다시 밑으로 반복. 하나, 네, 둘, 다시 하나, 둘. 네, 지금 보이시는 바와 같이 웬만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명히 힘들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동작을 수행을 하면서도 되게 삼자 입장에서 쉬워 보일 수 있는데 버티는 것만으로도 지금 등척성 훈련을 하고 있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런 어깨 움직임까지 팔의 움직임까지 더불어서 진행을 하는 거죠.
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통합적인 거예요.
아니 근데 동작을 해보니까 뻗을 때 뭔가 저항이 살짝 더 느껴져요.
네.
그래서 힘이 더 들어오고 뭉쳐질 때는 살짝 몸이 편해진다고 해야 되나?
네. 그렇죠.
그리고 다시 또 뻗을 때 힘이 들어오는데 선생님이 설명한 것처럼 일반적인 분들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
근데 일반적인 분들은 이 자세에 대해서 뒤쪽에 대한 힘이 들어오는 거가 느껴지지 못하면은 말씀하신 대로 발목이나 무릎 쪽에도 힘이 많이 들어올 것 같은데 이 관련해서 뭐 간단하게 연습할 수 있는 동작이나 뭐 혹시 그런 게 있을까요?
네. 네.
뭐 조금이라도 너무 많은 힘이 앞쪽으로 들어오지 않고 뒤쪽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스트레칭 동작이라던가 아니면은 거기에 관련해서 보조 방법으로 해서 뭔가 좀 더 쉽게 나올 수 있는 운동 방법.
일단 그냥 근육적으로 조금 설명을 드리면은 약간 타이트적인 근육들이 너무 좀 많거나 한 곳만 문제가 생겨도 지금처럼 지금 홍석기 선생님께서 이제 보여주신 영상이나 이제 동작처럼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종아리, 비복근이라고 하는 종아리부터 시작을 해서 뒷면에 있는 이 햄스트링, 그리고 엉덩이 부분, 그 다음에 이제 허리, 이런 부분들에 대한 근육 자체가 너무 타이트가 긴장성이 심하면은 무릎 자체를 지금처럼 각도를 유지를 할 수가 없어요. 대부분 좀 많이 굽혀져 있는 각도가 유지가 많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쉽게 만약에 연습을 한다 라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간단하게 대중들에게 많이 이제 알려져 있는 훈련들이죠. 이제 데드리프트 동작인데, 데드리프트 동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수행이 되죠. 이런 식으로 수행이 되는데, 이런 부분 안에서도 내가 유연성이 없으면은 데드리프트 자체가 수행이 안 돼요. 스쿼트처럼 구부려지기 마련이거든요. 그 상황 안에서도 내가 피려는 연습 조금만 해보셔도 각도는 만들 수 있고요. 그 상태 안에서 각도가 어느 정도 내가 이제 만들어졌다 라고 했을 때에는 발을 한 발씩 빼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이런 선택 안에서 연습해 보시고 버텨보시고, 버티는 게 가능해지면은 또 한번 움직여 보시고, 또 이런 것들이 잘 수행된다. 무게를 들어주시면 돼요. 무게를 들어주시고, 이렇게 무게를 들어주시고, 아니면은 우리가 흔히 갖고 있는 봉을 들어주셔도 되고, 지금처럼 다이나믹 볼로 잡아서 파워풀하게 우리가 루즈하게 보여드렸다면은 이걸로서는 조금 더 가능하면은 파워풀하게 조금 더 빠르게 나갈 수 있겠죠.
아까처럼 이렇게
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만약에 그 자세에 대해서 내가 무릎이나 타 부분에 힘이 많이 들어간다 느끼면은 저희 항상 뭐 연습할 때 운동할 때는 뭐 데드리프트라는 운동을 많이 티칭하고 가르쳐 주시니까 그걸 활용하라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데드리프트 자세처럼 자세 잡고 내려간 다음에 왼만치에 대해서 무릎이 펴지면서 스트레칭을 하시다거나 아니면은 구부려지면은 그걸 다시 움직여서 스트레칭을 하라는 이런 말인가요?
네. 네, 그런 말인데 결과적으로 근데 이런 연습조차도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연습조차도 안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러면은 우리가 원하는 타깃에 맞춰서 또 그 근육을 어느 정도 이완은 시켜줄 필요가 있습니다.
타겟에 맞춰서.
예.
그러면 우선은 다이나믹 볼에 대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전 단계에 대한 쉬운 이 동작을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한번 봐주세요.
네. 네.
이렇게 내려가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무릎을 피듯이.
그쵸. 그런 상태 안에서, 이게 웬만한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무릎을 폈다 오므렸다 폈다 오므렸다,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그러면 뒤쪽이 당기는 느낌이 나오네요.
네.
피니까.
그런 상태 안에서 이제 원하는 각도를 한번 일단은 만들어 주시고, 자, 한 발씩 한번 빼볼게요.
한 발씩.
한 발씩, 예, 한 발씩 뒤로.
네.
이때 뒷발은 핀다는 인식이 완전히 있으시면 되고요.
네.
너무 힘들다 하면 무릎을 약간 구부리셔도 무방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다시 돌아오고, 다시 피고, 네, 돌아오고, 다시 피고, 예, 들어주고 한 번만 더요.
네.
자, 여기서 이제 스탑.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잡아주실 내용은 이 자세에서 이제 버티는 것도 가능하지만은 여기서도 무릎을 조금씩 조절해 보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조금씩 하나, 자, 둘, 그쵸? 무릎만 셋, 넷. 이때 지금의 이제 홍석희 선생님께서 하시는 것처럼 이 척추에 대한 정렬적인 자세와 굽이, 약간 기울여져 있는 각도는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 혹시라도 내가 조금이라도 힘들어서 이렇게 세운다 그러면은 지금 저희가 원하는 타깃에 힘이 셀 수가 있습니다.
다른 데로 분산이 되네요. 이렇게 상체를 피니까.
네, 맞습니다. 네, 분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은 또 유의를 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연습을 한 다음에 이제 아까처럼 medicine 아니 다이나믹 볼로
그쵸? 예. 스윙이 충분히 됐을 때 이제 부족하다, 내가 이 상태에서도 더 이상 훈련이 안 돼 라고 했을 때는 저희가 앞전에 선보인 것처럼 이런 다이나믹볼 잡아서 무게를 추가하면 돼요. 예. 무게를 추가해서, 그쵸?
밑으로 뻗었다가 여기서만 임팩트 주면 되나요?
그렇죠.
오케이.
아래에서도 줘도 되는데 처음에는 임팩트는 하나씩만, 예, 하나씩만 일단 해보고 하나씩만 잡고 샷.
네. 하나씩만. 네. 하나, 둘.
오케이. 다시 샷.
하나, 둘.
와, 다시 하나 둘 샷. 다시. 예, 그쵸, 그쵸.
오, 발 바꿔서.
발 바꿔서 굉장히 힘들어요. 지금 막 데드리프트 180, 190 치는 석기 선생님도 이 정도예요. 예, 다시 쭉. 그쵸.
하나, 둘.
자, 쭉. 그쵸.
오.
예, 아시겠죠? 예, 정말 전문 선수 아니어도 이 3kg도 충분합니다.
근데 몸에 열도 나고 뭔가 굽힌 동작에 대해서 계속 자세를 취해서 임팩트를 주려고 하는 동작을 해서 뭐 방금 계속 티칭을 받아서 그런지 사실 앞쪽보다는 뒤쪽의 느낌이 좀 더 많이 살아나긴 해요.
네. 네.
뒤쪽으로. 그러니까 이 굽힘이 앞쪽에 대한 근육의 과활성보다는 계속적으로 뒤쪽을 말씀하고 계신데 뒤를 많이 느껴야 된다는 거죠.
네. 그쵸. 뒤를 그래도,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아예 발, 무릎, 허벅지가 아예 안 들어가진 않습니다. 절대 안 들어가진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네들로만 치중해서 트레이닝 하는 거는 우리가 힘과 이제 근파워를 쓰는 근지구력 부분에서 좀 힘이 너무 고착되어 있다 보니까 빠른 소모가 이제 되기도 하지만은 네, 더 분산돼서, 예, 저희가 분산돼서 힘을 분산시켜서 운동을 하는 게 아무래도 장기간 오랫동안 트레이닝 하는데 더 효율이 있겠죠. 네.
알겠습니다.
자세가 이제 반복 횟수 5회가 끝났고요. 그 상태 안에서도 이제 저희가 지금 신경 써야 되는 거는 앞전에 저희가 앞굽이 자세를 분명히 배웠죠. 자, 이런 부분 안에서 지켜주고 있는 상태. 그리고 이제 할 때 앞에 있는 다리가 지면을 밟아주는 것도 중요한데 뒤에도 차는 역할을 좀 합니다. 자, 시작! 하나! 네, 이렇게 있는 상태 안에서 똑같이 발부터 시작해서 무릎 펴고 엉덩이 힘주고 있고, 얘는 올려져 있으면서 복부에 힘도 주고, 척추는 어느 정도 정렬을 또 지켜주셔야 되고, 어깨 너무 으쓱되지 않도록 해주셔야 되면서 등은 말려있지 말아야 되고, 네, 이런 것들까지가 딱 지켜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바로 네, 어려워요.
어려워요.
네, 굉장히 많죠. 지켜줘야 될 게 되게 많은데 그런 와중 안에서도 하나씩 하나씩은 또 어디부터? 바닥부터 가까운 부분부터, 무릎, 네, 바닥에서 가까운 부분, 발바닥도 먼저 되겠지만은 발목, 그 다음에 무릎, 그 다음에 누르고 있는 엉덩이, 올리고 있는 다리, 다리를 올리면서 복부도 조금 긴장을 주시고, 그 다음에 허리 같은 경우에는 반듯하게 펴주시면서 팔 말려있지 않고 어깨가 펴서 반듯하게, 어깨도 올라가져 있지 않고 목도 가끔 앞으로 내미시는 분들이 있지만은 당겨주시고요.
바닥에서. 네.
네, 이런 부분 지켜주셔야 되는데 어렵습니다.
1번 동작에서 2번 동작의 난이도가 지금 바뀌었는데 보면은 이 끌어올리는 다리에 대한 동작이 생겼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끌어올리는 다리의 동작이 생겼을 때 이 끌어올릴 때 너무 과도하게 올려요? 아니면은 뭐 끌어올리는 거에 대해서 힘들다 그러면 올리는 거를 안 해도 되는 동작인 건가요?
아, 네, 이거는 어느 정도 난이도적인 문제인 것 같아요. 난이도적인 문제인데 처음에는 너무 빨리 가속을 하다 보면은 내가 브레이크가 감속이 안 돼서 브레이크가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브레이크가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게 브레이크가 안 될 때는 분명히 천천히 먼저 시도를 하셔야죠. 천천히 시도를 해서 중심을 같이 잡아주시면서 올려주셔도 되고, 아니면 거기서 차근차근 조금 더 빠르게 진행을 하시다가 언젠가는 분명히 빠르게 진행이 되셔야 되는데, 빠르게 하시면서도 내가 분명한 건 감속 능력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렇게 없다가는 굽혀지기 마련이죠.
그러면 동작에 대해서 연습할 때 이 최종 동작만의 유지를 할 수 있게끔 하나씩 만들어 가면 되겠네요.
그쵸? 하나씩 천천히 천천히 해보고, 네, 그렇죠.
천천히 해도 되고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보신 상태에서
흔들리고 중심이 흔들리면 잡아서
네, 가끔 가다 옆으로 거울도 한 번씩 봐주시고, 그렇죠. 이런 부분 지켜주셨는지.
훅 이러면서 빨라지게.
그렇죠. 마지막. 항상 마지막은 조금 다이나믹하고 빠르고 경쾌하게 해주셔야 돼요.
다음에 오자마자 저녁 때
자, 그러면 제가 여태까지 1번, 2번 동작을 배웠는데 그럼 지금 이제 세 번째 동작을 하게 될 건데, 세 번째 동작은 우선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세 번째 동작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동작과 두 번째 동작이 이제 연결성이 있는데 똑같아요. 똑같은데 손에 어깨, 팔의 위치만 조금 틀립니다. 두 번째 동작까지는 저희가 정면으로 뻗었다라고 하면은 세 번째 동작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위로 버티컬 형식으로 완전히 올려주시는 동작이고요.
팔을 위로.
네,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잡아두고 해놓고
왜 잡는 거야? 자, 그렇죠.
이런 동작인 거죠.
만세 하듯이 그런 동작이고, 다시 5번 진행하겠습니다.
만세하듯이 5번 할게요.
잠시만요. 자, 하나, 다시, 둘, 다시, 셋. 보셨듯이 지금 팔의 위치만 바뀐 영상이고요. 동작입니다.
근데 지금 저를 옆에서 티칭해 주시니까 자꾸 저의 여기 흉추 상체 쪽에 손을 대주시는데 이 부분은 저 뭐를 컨트롤 해 주시려고 보면은 영상 보면은 저를 자꾸 잡아주시거든요, 상체를.
네. 네.
뭐 때문에 이렇게 만약에 티칭을 하게 되신 거예요?
상체에서 이제 여기 흉곽 쪽 부분과 그 다음에 등을 같이 잡은 이유는 여기 부분에 대해서 조금만 더 신경 써달라. 그러니까 약간은 조금 지금 보시는 이제 보상이 약간 등이 말리거나 아니면은 팔의 가동 범위가 이 상태가 최적이라고 하면은 이 상태까지만 지금 나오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터치를 해서 활성화시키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결론적으로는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도 될 수 있어요.
중심을요?
예, 만약에 지금 홍석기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밸런스 능력이 굉장하시지만은 일반인분들 또는 다른 회원님들 같은 경우에는 밸런스 잡는 것 자체가 불안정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냥 이 손가락 두 개로 여기만 잡고 있어도 잡아드릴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밸런스는 어느 정도 조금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더 신경 쓰기가 편하겠죠.
손 드는 거. 그러면 그 부분 한번 신경 써서 제 동작을 한번 다시 해볼게요.
네.
세 동작만 해볼까요?
예, 세 개만 진행하겠습니다.
손을 조금 더 위로 이렇게 들까요?
맞습니다. 과감하게, 과감하게. 자, 시작. 그쵸. 다시. 둘. 다시. 자, 셋.
너무 잘해주셨고요.
예.
예, 지금 보이시는 바와 같이 너무 가속이 심하고 이제 감속이 잡아줄 수 있는 감속 능력이 안 됐을 때는 분명히 사람인지라 흔들릴 수 있고요. 흔들릴 수 있고 무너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보상이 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손을 조금 더 뻗으려 해서 뻗어봤는데 이게 상체가 뒤로 빠져버리거든요.
네. 네. 상체가 뒤로 빠져요.
이거에 대해서는 그러면 당연히 상체가 빠지면은 안 되잖아요.
그쵸.
그걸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지금 허리가 아프더라고요.
네.
허리가.
그쵸. 허리가 좀 아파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대신에 하체에 대한 모든 동작들이 수행이 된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아,
된다라고 가정을 하고, 만약에 이것까지 안 된다라고 하면 보상이 너무 많아요. 무릎이 굽혀져서 이렇게 뒤로 갈 수도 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하체는 반듯하게 된다라고 하는 가정에서 설명을 드리면은 내가 흉추라고 하거나 어깨 이런 가동성들이 잘 안 나와요.
음,
이렇게 잘 안 나왔을 때 사람은 이거를 올려서 버티려고 하니까 허리를 써서 젖히거나 이런 경우들이 되게 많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배에 힘이 없을 때에는 또는 허리 힘을 쓰기 마련이죠.
그러니까 제가 쓴다고 쓰는데 그게 쓰는 게 아니고 계속 오버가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 동작이 되면은 위험하다.
네, 그렇죠. 동작이 되면은 지금처럼 허리 부분에 힘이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젖히는 그 가속도로 인해서 허리가 심하게 꺾일 수도 있어요.
맞아. 맞아요.
예, 그러거나 이제 무릎이랑 햄스트링이랑 무릎이 굽힌 동작이 발생을 해서 버티기도 하겠죠.
오.
네, 그렇게 되면은 올바른 동작 수행 안에서는 조금 갭 차이가 있다. 예, 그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동작에서 그 동작이 계속 나온다 하면은 2번을 많이 연습해주면 좋겠네요.
네. 그렇죠. 2번을 우선적으로 연습을 하셔야 돼요. 2번을 연습을 하시고 2번을 연습함에도 불구하고 잘 안 된다. 그랬을 때 중간 난이도를 한번 지금 갑작스럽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음.
중간 난이도는 앞굽이 자세를 한번 취해 주시겠어요? 네.
예, 제가.
앞굽이 자세에서 우리 2번이 뭐였죠? 2번이 앞으로 뻗는 거였어요. 앞으로. 그쵸? 앞으로 뻗는 거. 근데 우리가 3번을 했을 때 흉추나 어깨 가동성들이 잘 안 나왔어요. 그래서 수행이 안 됐을 때는 이 앞굽이 자세에서만 그대로 팔을 정면으로 뻗어보겠습니다. 그쵸? 이 상태에서 뻗었어요. 조금만 버텨주시고요.
네.
이 상태에서 하체와 이런 부분들은 유지를 해주시고 팔만 그대로 들어주시는 거예요. 하나, 다시 내려주시고, 둘. 이거 3kg인데 엄청 무겁습니다. 여러분 이 자세 유지하고 하면. 셋! 고개 다시. 넷!
이렇게 바로 그러면은 또 어깨, 흉추에 대한 가동성에 대한 연습도 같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확실히 알겠는 게 제가 만약에 하다가 힘들면 얘가 이렇게 올라가고 상체가 이렇게 움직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런 식의 움직임이 나오네요. 근데 그게 아니고 계속 이 팔의 움직임을 잡는 거잖아요.
그렇죠. 팔과 이 부분에 대해서, 흉추 부분에 대해서 움직임을 잡아주고 인지를 한 다음에 다시 한번 3번 동작을 연습을 해보심이 옳은 길로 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중간 과정은 이걸로 추가해서 연습을.
예. 추가해서 연습을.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조금만 더 길다란 봉도 괜찮고요. 가벼운 걸로 지금처럼 3kg로 하시면은, 예, 지금 뭐 이걸 어떻게 선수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이거 무겁습니다.
가벼운 걸로.
진짜 무거워요. 네.
생각보다.
생각보다 지금 동작을 연습하시면 무거워요. 네.
그리고 뭐 저희가 선수 얘기를 하는데 선수들이 사실 3kg짜리를 들고 움직일 일이 그렇게 많지 않죠.
많지 않습니다.
필드에서.
네, 필드에서 그 선수분들은 지금 당장 뭐 몸매 만들기나 이런 것들이 관심사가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의 경기 능력을 향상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저희가 정적으로 훈련하는 것 이상의 다이나믹하고 민첩하고 스피드 있게 운동할 수 있는 트레이닝들이 더 많이 활용이 됩니다.
그러면 이거 가지고 계속 이런 식으로 연습하면은 나중에 이거 공이잖아요.
네. 네.
공이니까 뭐 던지기도 하고 뭐 내리치기도 하고 이런 식에 대해서도 가능하겠네요.
그렇죠.
활용이.
예. 뭐 이런 다이나믹볼 특성상 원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가 뭐 움직임적으로 소소하게 보여드리는 거지만은 원래는 얘네들의 용도가 뭐 벽을 때려주거나 바닥을 때려치거나 아니면은 실제로 패스를 하는 능력들이거나 이런 것들로 구성화된 소도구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소소하게 보여드리는 것도 되지만은 언젠가는 조금 더 파워풀하게 쓰기 위해서 이 공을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동작을 계속 연습한 다음에 나중에 계속적으로 해서 발전해 나가면 저희도 그런 식에 대한 운동이 가능할 위치까지 영상은 계속 기재되는 겁니까?
그렇죠. 영상으로서는 저희가 파워풀한 동작까지도 꼭 보여드릴 거예요. 보여드릴 건데 그 전에 그냥 여러분들도 운동을 하십사 또는 할 수 있게끔 조금씩 소소한 동작들을 보여드리는 건데 그런 소소한 능력들이나 운동 동작도 만만치 않다. 분명히 운동은 된다 라는 걸 설명드리기 위해 영상을 준비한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보시다가 설명에 나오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통증이 오거나 자세가 이상하다는 거는 댓글을 남겨주시면 답글해 주시나요?
네, 댓글 반드시 해드릴 거고요. 제가 모르는 부분에 있어서는 반드시 모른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참고 서적이라든지 이런 부분, 논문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조금 캐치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통증이 왔다라고 했을 때 안전상 반드시 유의를 하셔야 되는데 통증과 힘듦은 꼭 구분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듦은 내가 극복을 해 나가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통증은 내 몸에서 발생하는 위험, 신호입니다. 신호. 그렇기 때문에 그 즉시 중단을 해주시는 것도 옳으신 선택이시고요.
적극적으로 하되 내 몸 지켜가면서 즐겁고 건강하게 운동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래 하셔야 되니까.
이렇게 오늘 창민쌤한테 하나, 둘, 셋, 세 개의 단계로 이 다이나믹 볼에 대해서 1탄에 대한 영상을 찍었는데요. 아직 두 개의 동작이 더 남아있긴 하죠. 네, 두 개.
네, 맞습니다. 두 개의 동작이 남아있는데 지금 동작과는 이제 연관성이 분명히 있기도 있지만은 동작 자체가 완전히 조금은 틀리기 때문에 그거는 다음에 업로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